네, 우리 하나님 말씀 이전에 기도부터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주님이 우리에게 행하시기 원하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 확인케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 역대상 십팔 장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상 십팔 장입니다. 네, 우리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어, 다윗은요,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았습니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돼서 조공을 바쳤죠. 어, 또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세력을 이제 펴고자 했는데, 어, 다윗이 오히려 그에게서 병거 천대와 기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을 빼앗았습니다. 그죠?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어, 병거의 말은 다 발에 이제 힘줄을 끊어버렸어요. 그랬더니 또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 하닷 에셀을 도우러 왔는데 또 그들을 꺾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그래서 이제, 어, 다윗이 하닷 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서 예루살렘에 가져왔고요. 또 심이 많은 놋도, 어, 이제 가져왔습니다. 나중에 이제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을 만들었다고 돼 있죠. 또 하맛왕 도우가 다윗이 또 이렇게 승리하고 무찔렀다는 것을 딱 보고, 이 사람은 딱 보니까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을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미 이제 하닷 에셀이 벌써 도우와 여러 번 맞서서 전쟁이 있었는데, 어, 이제 다윗이 이제 그들을 싸워서 이기니까 이제, 어, 그것을 보고, 예, 이제 이런 어떤, 어, 이제, 어, 관계를 이렇게 잘 맺는 거죠. 맞죠? 그래서 하도람이 이제 금과 은과 놋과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을 다윗이 어떻게 했다고요? 십일 절을 보니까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사실 이 정복전쟁을 통해서 얻었던 많은 것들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굉장히 쓰임을 많이 받습니다. 다윗은 단순한 정복전쟁을 통해서 자기가 돈을 많이 갖게 되고 물질을 많이 갖게 되는데 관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일에 쓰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죠. 우리가 세상 경제와 세상과 싸워서 이겨서 많은 경제를 얻게 됐을 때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전도자를 섬기고 하나님 나라 일에 쓰임받는 거는 그냥 단순한 얘기가 아닙니다. 정말로 전도하고 하나님 나라 일을 하는데 쓰임받아야 되겠죠. 경제와 많은 것들을 어디다 써야 되겠습니까? 그죠? 근데 저는요, 진짜 전도 선교하는 데다 여러분이 헌금 드리시면요, 그냥 응답하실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다가 이제 우리가 헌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어떤 가-, 중심을 가지셔야 되냐면, 아, 교회를 살리는, 어, 전도선교, 어, 정말 세상은 세계복음화하는 전도선교, 여기다 딱 마음을 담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러면 여러분이 싸워서, 어, 이길 수 있게도 하시고, 싸우지 않고도 하나님 경제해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또 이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서 죽였다. 뭐 그러면서 또 십삼 절에 또 똑같은 말이 나오죠. 에돔에 이제, 어, 다 이제 에돔 사람 다 종이 됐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이게 엄청난 말이에요. 여러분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승리케 하신다. 이게 완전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인생이. 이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다윗이 하나님과 마음이 맞는 사람이니까, 하나님과 방향이 맞으니까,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니까 하나님이 이걸 허락해 주신 거죠. 맞죠? 그래서 이제 요압이 이제 군대 사령관이 됐고, 어, 이 아히롯의 아들 여호사벳이 행정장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레셋, 블렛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중요한 응답 속에 이제 들어가죠. 어, 제가 한 주간에 이제 강단의 메시지를 가지고 이제 조금 이렇게 묵상하면서, 어, 참 이렇게 오는 게 뭐냐면, 사모늘에 대한 말씀을 잡았잖아요. 그리고 사모늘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저희 뭐 강단에 대한 부분도 그렇지만, 어, 매일매일 기도수첩 가지고 또 이제 전체적으로 현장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의 인도를 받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고 성취시키는 것을 많이 봤어요. 참 감사하다. 어, 사실은, 어, 이제 아브라함의 종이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의 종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잡고 언약을 잡은 상태에서 미션을 잡고, 아, 우리 주인의, 아, 아들의 아내를 구하러 왔다. 근데 하나님이 숨적하게 해달라. 나의 낙타에게, 내게만 물이 아니라 나의 낙타에게 말도 안 했는데 물을 주는 그 여인이라면 된다. 근데 그게 아브라함의 이제 친족이 되길 기도하고 그 말을 마치자마자 하나님 응답 주시죠. 리브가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요, 그 리브가를 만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걸 딱 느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어, 그래서 이제 그 가족들을 만나서 했던 말이, 어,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라고 포럼을 한 겁니다. 그 포럼을 다 듣고 나니까 사실은요, 하나님 앞에 이제 일단 조, 종이 감사를 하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 돌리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라고 포럼을 쫙 한 다음에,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행할지를 알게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했더니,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났으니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어, 우리 딸이 당신 앞에 있으니 데려가서, 어, 당신 주인의 아들의 아내를 삼으십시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순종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포럼을 통해 소통을 하는데 하나님은 그 상대방이 말씀 알아들으니까 그 앞에 순종하니까 하나님 그 다음 시간표 문을 여시는 겁니다. 우리도 사실은 그래서 삼오늘의 실제적인 삼오늘과 실제적인 말씀 성취 기도응답 그리고 전도의 역사 일어난 것을 다른 사람에게 포럼하면은 그 포럼을 제대로 알아듣고 감사하면서 또 순종하고 따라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런 사람들이 제자죠. 여러분이 먼저 그런 제자가 되시기 바라고요. 그런 제자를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가 잡아야 될 언약이기도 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기도수첩까지 보면 다 이제 비슷한 이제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제가 뭐 따로 이렇게 복잡하게 이제 인도받으실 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제 성전인데, 자, 그래서 자, 하나님의 이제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고린도서 육 장 십육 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어요. 우리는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 그래서 여러분 세 가지 뜰이라는 게 뭡니까? 어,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후대의 뜰인데, 결국에는 여러분 이 중요한 응답들이 어, 이삼칠을 살릴 이방인들을 살리는 것, 그리고 정말 기도 속에 치유받는 것, 그리고 여러분하고 제가 후대 어, 렘넌트들을 키우고 정말 후대들을 키우는 것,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개인화예요. 금토일 시대. 금토일 아니더라도 개인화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어, 주로 금토일을 하자 그래서 금토일 시대를 얘기한 거지만 실제로 이제 그때 복음을 전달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어, 여기를 정말 살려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들이 해야 될 이제 사명이고 우리 함께 연합해서 해야 될 사역이죠. 제가 이번에 호주 와 있지만 연합해서 벌써 몇 개 교회입니까? 그러니까 뭐 호주 안에서만 해도 지금 몇 개 교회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렘넌트들하고 어, 우리 목사님들하고 다 포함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교회에서 온 거예요. 열 개 교회 이상이 이제 한 연합을 한 겁니다. 한 스무 개는 될 것 같아요. 스무 개 교회에서 연합을 해갖고 와서 그 스무 개 교회 연합한 사람들이 어, 멜버른 어, 여기를 살리겠다고 같이 원니스 돼서 여러분 같이 전도하고 선교 사역한다. 가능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중심을 주시니까 가능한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기에 이십사 되셔야 돼요. 맞죠? 어, 많은 사람을 살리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하셔야 됩니다.
어, 많은 전문인과 장애인들 또 아니면 좀 연약한 분들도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우리 후대가 우상에 끌려가지 않도록 하려면 내가 주인 되지 않도록 만들어야 돼요. 근데 지금 여러분 시대 보십시오. 부모들이 자녀들을 우상을 만들었어요. 자녀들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그 자녀들이 하나님 인도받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시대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는가 정말 고민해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사실은요, 어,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게 있다면, 렘넌트 후대들이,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또 회복해야 될 게 있다면 세계복음화입니다. 세계복음화의 비밀이에요. 세계복음화 누구만 할 수 있습니까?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의 언약을 잡은 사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제가 보좌의 축복, 다시 말하면 성삼위 하나님 나의 주인 되시는 것을 알면요, 어, 시공간을 초월해서 천군 천사 보내시고 흑암 꺾으시고 이삼칠 나를 살릴 증거를 주시는 실제가 나타나죠. 이삼칠을 실제로 보게 되고 이삼칠 살리게 됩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하고 제가 어, 주인을 정말 누리는 게 전부 답니다. 그 주인을 놓고 기도하고 주인이 뭘 원하시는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후대가 노예, 전쟁, 어, 또 포로, 속국, 유랑민, 어, 이것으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실은요, 복음과 하나님 은혜가 회복돼야 돼요. 근데 때로는요, 어, 하나님 일부러라도 보내실 때도 있습니다. 아, 그거는 좀 아셔야 돼요. 그러나 그렇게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안에서 복음 누리는 사람들을 반드시 실패시키지 아니하시고 그 시대 살리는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간에 복음을 누리는 게 뭔지 다죠. 그리고 성전에서 할 것이 있는데 바로 뭡니까? 이미 구원받은 사람은 승리했어요. 승리했습니다. 승리에 대한 각인하셔야 돼요. 미스바 운동 보세요. 아, 정말 도단성 운동, 회당 운동, 파수꾼 운동 이게 전부 다 보십시오. 그러니까 우리 후대들에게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면서 뭘 해야 됩니까? 예, 정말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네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네가 사랑하고 하나님 너에게 명하신 그 명령을 네가 먼저 지켜서 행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후대에게 각인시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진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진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미스바 운동은요, 어, 사무엘이 저, 한 사람 한 사람 돌아다니면서 한 가문 가문 돌아다니면서 순회 사역을 해갖고 일어난 사역입니다. 그래서 한 곳에 모인 거죠. 그래서 도단성 운동이나 많은 운동들이 회당 운동 이런 게 뭡니까? 한 개개인을 개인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파수꾼을 진짜 키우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게 뭡니까? 진짜 복이 뭐냐? 진짜 복이 뭡니까? 아, 심령이 가난한 게 왜 복이 있습니까? 애통한 게 왜 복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뭘 얘기하는 거죠? 진짜로 해야 된다는 얘기죠. 육신적인 거 같이 두지 말고. 그래서 싸우고 막 이러고 뭐 예배 드리지 말고 먼저 회개, 먼저 화해라. 그리고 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 원하신 것부터 먼저 하라는 거죠. 육신적인 거 구하는 것보다 그거 먼저 해라.
그리고 정말로 복음, 어, 율법으로 정죄하고 남 판단하고 죽이지 말고 네가 먼저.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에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오고 있잖아요. 형제랑 싸웠, 싸웠냐? 그 뭐 형제 눈에 있는 뭐 그러니까 어, 마태복음 칠 장 형제 눈에 있는 티끌 어, 보고 정죄하지 말고 네 눈 안에 있는 들보부터 빼라. 중요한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요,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에서 주신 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낮아지셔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순종하셨잖아요. 갈보리산은 결국 다 이루신 예수님이 어떻게 이루셨는지에 대해서 증명합니다. 감람산은 하나님 나라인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 미션은 내가 주인 돼서 못 찾아요. 주님이 주인 되실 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신다는 게 뭡니까? 나의 주인 자리에 누가 임하시고 누가 주관하시고 함께 하셔 역사하신다는 얘기예요. 인도하신다는 얘기예요. 성령이 역사하신다는 얘기죠. 그러면 전부 다 뭘 얘기하는 겁니까? 아, 이걸 내가 찾으라, 이걸 내 응답으로 만들라는 거죠. 삼구삼 뭐 누리라 이 말이 결국 주인을 바꾸라는 거죠. 성삼위 하나님 너의 주인 되셔서 그 주님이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면서 그 분을 따라가면은 하나님 형상도 회복되고 생기도 불어오고, 아, 에덴의 축복도 다 회복되는 겁니다. 내가 뭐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회복시키는 거죠. 주인을 바꾸시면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던 시공간 초월, 뭐 아니면 여러분 인생 전무후무한 응답이 되고 개인화되는 이런 응답이 앞서 서론에 얘기했던 이제 기도수첩 서론에 얘기했던 내용들과 똑같습니다. 결국엔 여러분하고 저를 세상 살리도록 주인이 딱 바뀌면, 아 그래, 내가 왜 과거에 이런 문제 당했지? 왜 이런 어려움이 왔지? 답이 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절대 주권 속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 언약 속에서 절대 언약을 이루는 여정 속에 이미 집어넣으셔서 하나님 목표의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이끌어 나가고 계시는 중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거 진짜 붙잡으셔야 됩니다. 특히 초대교회가 누린 게 뭡니까? 그러니까 일삼팔 세절기 누린 거죠. 구원을 누리고 하나님의 인도를 진짜로 믿고 하나님 나라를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냥 성령이 딱 역사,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면 성령 역사하시니까 열다섯 개 나라. 그러니까 전도문도 하나님 여시는 거죠. 경제문도 응답문도 다 여시는 거고. 그러니까 이삼칠 나라 누가 살리신다고요? 하나님이야. 초대교회는요, 구원을 누렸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붙잡았다니까. 우리도 똑같이 하면 돼요. 비전, 문 다 열립니다. 하나님 열어주시는 거죠. 미래를 다 보게 하시는 거죠. 뭘 해야 될지 말씀 성취를 알게 하시는 겁니다. 예배만 드리고 있는데 예배 속에서 뭐가 나와요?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뭘 하기를 원하시는지 답이 다 나오는 겁니다. 사도의 가르침 강단을 딱 붙잡고 딱 복음 붙잡고 포럼하면서 오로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갈 길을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고 집에 갔는데 성, 이제 성전에서 말씀 듣고 집에 갔는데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그 말씀이 다 성취되면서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일어난 거죠. 초대교회는 이 응답을 누렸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누리면 돼요.
날마다 구원 누리시고 성령인도 받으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우리의 주인이 통치자가 바뀌시는 게 전부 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바울이 누린 게 뭡니까? 어디를 가든지 성령인도 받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주님이 뭘 원하시는지 질문하고 금식해가면서. 근데 성령이 시키는 일을 위해서 가장 뛰어난 지도자인 바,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이제 세워서 파송하죠. 사도행전 십육 장에는요, 전도가 자꾸 막혀요. 안 돼요. 그때 인생의 전환점, 완전히 사역의 전환점, 응답의 전환점을 찾죠. 또 뭘 합니까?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 이제 성령의 능력 속에서 아, 어떻게 하나님이 영혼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준비해 놓으셨는지를 어, 응답 받고 나서 뭐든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하시면 어, 하는 거예요. 렘넌트도 하나님의 응답이 오면 움직이면 되고 성령의 역사하시면 움직이면 됩니다. 아니면 가만히 있으면 돼요. 어, 세상에 재앙이 오는 이유가 뭡니까? 예배, 참 기도 응답. 예, 이것이 하나님 나라임을 우리에게 후대에게 가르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제가 제일 많이 해야 되는 게 뭡니까? 어, 회당에서 우리 후대들에게 뭘 이제 사실 얘기해 줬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어, 그게 바로, 그래서 좀 이렇게 보시면 회당에서 한 게요, 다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배를 가르치고 안식일마다 예배 속에서 또 예수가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인 당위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해 줬죠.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설명해 줬죠. 그리고 정말로 예배의 중요성, 가치, 기도의 중요성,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사실은 회당에서 강론했다 그랬는데 하나님 나라를 어디서 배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주인으로 모실 때 임하는 하나님 나라죠. 거기서 성령의 역사와 많은 것들을 가르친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치유하지 못하는 영적 문제 왜 왔습니까? 그리스도 몰라서 왔잖아요. 마귀, 죄, 하나님 떠난 문제 왜 묶여있는지를 답을 준 거죠. 아, 마귀를 멸하신 참된 왕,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해결하신 참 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시고 구원자시다. 이거를 전달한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치유한 거죠. 이제 이삼칠 오천 종족의 교회 지도자, 또 렘넌트와 티케이, 티씨케이, 또 정치 지도자를 우리 어떻게 하는 겁니까? 초청해서 말씀으로 훈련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딱 아시고요. 하나님은 분명히 어, 이 모든 것들 속에 개입하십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먼저 지도자가 되시면 돼요. 이삼칠 오천 종족의 지도자 세우기 이전에 여러분이 먼저 중요한 교회 중직자로서 아니면 지도자로서 어, 중요한 렘넌트로서 응답받으시면요. 어, 그리고 뭐 티씨케이에서 응답받고 이렇게 응답받으면 어, 이런 많은 이제 정치 지도자들에게도 많은 이제 연약한 또 다른 티씨케이들에게도 다른 무너져 있는 사람들에게도 답을 주고 어, 그들을 말씀으로 훈련시킨다는 것은 결국에 여러분이 증인 되면은 증인을 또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개인화가 전부 다죠. 오늘도 여러분 자신을 복음으로 세우시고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승리한 것처럼 주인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 주인을 바꾸시고 말씀을 따라가시고 말씀 성취 임할 수밖에 없고 기도응답 올 수밖에 없는 성령인도 받으시는 하나님 뭘 원하시냐, 어떤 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인생의 전환점이겠냐, 어떻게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냐, 어떻게 복음을 따라가는 것이냐 질문하시고 인도받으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따라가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